해솔이 표정. 이거 뭐죠? 나 우리 뿌뿌 먹, 먹이려고 엄청 잘 먹지.
응.
우리 이쁜 아가. 우리 해솔이 건강식을 위해 생선도 구워 먹어야지 집에서.
그래.
해솔이 표정. 이거 뭐죠?
응.
이거 뭐죠?
응.
이거를 이렇게 해서 제가 사왔어.
얘, 얘 꼬맘이래. 어, 어차피 한 번에 안 나올 거.
왜 한 방울도 안 떨어졌지?
응.
아. 음, 벌써 맛있다.
응. 잠깐, 이거 소금이야? 다?
응.
누, 누구 먹으라고? 아, 그건 좀 심한데.
나는 다리 안 먹는 거 알지?
응.
자기 먹어.
응.
애들이 이렇게 어, 분노?
교통사고 때문에 아니겠지? 됐어. 응.
얼마나 안 되지만 이거 먹고 건강해져라. 이건 간식.
간식 상태하기.
꽤 나왔어. 가자.
주로 가자. 이거 닦는 거는 갔다 와서 하자.
갔다 와서.
이게 급하니까. 걷자 조금만. 이따가 다시 치더라도. 잘 먹어야 돼.
응.
뭐야?
애기를 두고 생각.
집에 가면 온수 삼 단으로 올려야겠다. 약간 머리만 씻고 몸은
바디로션 같은 거 쓰지 말고. 뽀뽀야, 밥 먹자. 떨어져.
예, 안 그러면 장몸살 걸려.
응.
열심히 짜서 내일 또 자기가 배달해야겠다.
응. 십칠 일이에요?
응. 아홉 시 삼십 분. 의사 선생님이 애기 너무 이쁘대.
그래.
응. 엄청 크네 했어.
아이, 사 일째 있었네. 곰팡인가? 아휴, 아, 다행이다. 아, 뽀뽀. 아, 내야겠다.
응. 안 싱거워.
이건 막
이것도 먹어봐. 응, 응. 원래 못 들어가는. 아, 그래 그래.
아이고, 울어.
<laughs>
엄마 온 거 알았나 봐.
딸꾹질 했나? 방금? 엄마 보라고 웃어주기도 하고 지금 엄마랑 똑 닮아가지고. 하나는 사십 넘었고 십일월 십칠일 십사 시 오십오 분.
열네 시 오십오 분.
스탠드. 뽀뽀.
또 줄게, 뿌뿌야.
뽀뽀 밥이에요. 뽀뽀 밥. 뽀뽀야, 엄마가 또 준대.
할머니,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해설이가 감사하대요.
지금 이제 좀 떨어지는 게 더디기 시작했어. 또 작업실, 부엌. 부엌이 왜 이렇게. 그리고 옷방 이십사 도. 안방. 안방이 제일 낮아. 왜? 이십삼 방을 잠깐만 열어.
만 이천삼백 원. 요건 공짜. 정말 대단해. 놀라워. 채썰. 꽃등심을 먼저 먹을까?
먹고 맛있네.
아, 막걸리가 떨어졌네? 클라우드.